옛날 조선시대 어느 작은 마을에 심심산천이란 이름의 숲이 있었다. 그곳은 대대로 내려오는 전설이 하나 있었다. 바로 이기여울이라 불리던 마법의 장소였다. 마을 사람들은 이곳에서 소원을 빌면 이와 기가 조화를 이뤄 소원을 이루어준다고 믿고 있었다. 그 마을에 사는 영희라는 소녀는 항상 자신이 운명을 바꾸고 싶은 마음에 사로잡혀 있었다. 그녀는 자신이 무언가 특별한 일을 할 운명을 타고났다고 믿었으나 현실은 시골의 한적한 생활이 전부였다. 어느 날 그녀는 이기여울에 가기로 결심한다. 그녀의 마음속에는 이와 기가 조화를 이뤄 거대한 변화의 물결을 일으키는 믿음이 자리잡고 있었다. 영희는 이기여울에 도착하여 조심스럽게 소원을 빌었다. 그녀는 자신의 능력을 극대화하고 싶다고, 이를 통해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고 싶다고 소망했다. 그러자 갑자기 바람이 불어오며 눈앞에 신비로운 인물이 나타났다. 그의 옷자락은 흰색과 검은색이 어우러져 마치 음과 양이 조화를 이루는 것 같았고, 그는 퇴계 이황이라 자신을 소개했다. 이황은 영희에게 이기론의 원리를 설명하기 시작했다. 이는 모든 것의 근본 원리로 내가 진정으로 무엇을 원하는지 깨닫게 해주는 힘이다. 기는 그 원리를 현실에서 구현하기 위한 힘이지. 두 개가 조화를 이룰 때 비로소 너는 원하는 바를 이룰 수 있을 것이다. 영희는 이황의 말을 귀 기울여 들었다. 그녀가 원하는 것이 단순히 개인적인 성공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과 함께 성장하는 것임을 깨닫게 되었다. 그러자 이황은 손을 흔들어 영희에게 특별한 능력을 주었다. 그 능력은 사람들의 숨겨진 잠재력을 꿰뚫어보고 그들이 가진 가능성을 이끌어내는 힘이었다. 이제 영희는 마을로 돌아와 이기론의 원리를 바탕으로 사람들을 돕기 시작했다. 그녀는 농부에게는 그들이 가진 기술을 극대화할 수 있게 돕고, 학생들에게는 공부의 즐거움을 찾아주며 상인들에게는 정직한 거래의 가치를 일깨워 주었다. 마을은 점점 더 번영했고 사람들은 협력을 통해 더 높은 목표를 향해 나아갔다. 영희의 이야기는 점점 다른 마을로 퍼져나갔다. 사람들은 그녀를 이기 여왕이라 부르며 존경했고, 그녀의 사상은 사람들 사이에서 새로운 정신적 혁명을 일으켰다. 영희는 자신이 이룬 모든 것이 단지 그녀 개인의 능력이 아니라 모든 사람의 잠재력에서 비롯된 것임을 항상 강조했다. 그리고 어느 날 밤, 영희는 다시 이기여울을 찾아가 감사의 기도를 올렸다. 그녀 앞에 다시 나타난 이황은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었다. 너는 훌륭히 이와 기를 조화시켜 세상을 변화시켰구나. 이제 너의 이야기는 계속될 것이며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다. 그 이후로도 영희의 이야기는 조선 곳곳에 퍼져나갔고 이기론의 정신은 그곳 사람들이 마음속에 깊게 뿌리내렸다. 그리고 이기여울은 언제나처럼 그 자리에 남아 새로운 소원과 이야기를 기다리고 있었다. 두 번째 이야기. 어느 조용한 마을에 철학을 사랑하는 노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노명철. 동네 사람들은 그를 노철 할아버지라고 불렀습니다. 노철 할아버지는 매일 아침이면 마을 중앙 광장에서 의자에 앉아 지나가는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곤 했습니다.
그는 특별히 율곡이의 이기이원론을 이론적 토대로 삼아 일상의 소소한 일들을 해석하는 능력이 뛰어났습니다. 어느 날 그 마을에 호기심 많은 한 소년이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민준. 민준이는 늘 세상의 작동 원리에 대해 질문이 많았습니다. 그날 아침 민준이는 노철 할아버지를 찾아와 물었습니다. 할아버지, 왜 세상의 모든 것이 이렇게 움직이고 변하는지 궁금해요. 이유를 좀 알 수 있을까요? 노철 할아버지는 미소를 지으며 민준이를 바라보았고 그의 질문에 대한 답을 이기이원론을 통해 설명하기로 했습니다. 그는 먼저 두 개의 탁구공을 꺼냈습니다. 하나는 하얀 공, 다른 하나는 검은 공이었습니다. 자, 이 하얀 공을 이라 부르고 이 검은 공을 기라 부르자꾸나. 이는 모든 사물과 현상의 본질이자 원리야. 이상적이고 보이지 않는 거지. 이 공을 통해 사물의 형태와 그 이상을 설명할 수 있단다. 노철 할아버지는 하얀 공을 들어 손바닥 위로 던졌다 받으며 말을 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하얀 공이 혼자서 뭔가를 이루기가 어렵단다. 만약 이뿐이라면 세상은 단지 방향 없는 이상으로만 가득 차 있을 거야. 이번에는 검은 공을 들어 보이며 계속했습니다. 이 검은 공은 기야. 사물의 물질적이고 실체적인 부분을 의미하지. 모든 실질적인 것들은 여기에서 나온단다. 따라서 우리의 세계는 이 두 공, 즉 이와 기가 서로 상호작용하며 균형과 조화를 이루어 만들어지는 것이야. 민준이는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집중해서 들으면서 신기하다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럼 할아버지, 이 두 공이 서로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노철 할아버지는 그 질문을 기다리고 있었다는 듯 다시 말을 이었습니다. 이와 기가 서로 만날 때 우리가 마주하는 현실, 세계가 만들어지는 거란다. 예를 들어 내가 배우는 학문이 있지. 그 학문 속에 담긴 이론은 이와 같아. 지금 당장은 추상적이고 복잡해 보일 수 있어. 하지만 그것을 통해 내가 실질적인 문제를 해결하고 이해하게 될 때 그 순간 기와 결합된 것이지. 민준이는 고개를 끄덕이며 또 다른 질문을 꺼냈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세상 모든 일이 이와 기의 균형으로 이루어지는 건가요? 노철 할아버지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맞아, 민준아. 세상의 모든 것이 그렇단다. 우리가 자연을 보거나 사람의 관계를 이해할 때도 이 두 가지 요소가 조화를 이루고 있어. 그 균형이 깨지면 혼란이나 갈등이 생길 수 있지. 그래서 우리는 항상 이와 기의 균형을 유지하려고 노력해야 한단다. 노철 할아버지와의 대화를 통해 민준이는 세상을 보는 또 다른 눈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는 이러한 관점을 통해 주변의 많은 것들을 새롭게 관찰하게 되었고 더 나은 이해를 바탕으로 더 깊이 있는 질문들을 만들어 나갔습니다. 이렇듯 노철 할아버지의 가르침은 단순히 이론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일상과 삶에 깊은 의미를 부여하는 것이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이마누엘 칸트의 선험적 범주에 대한 이론을 바탕으로 재미있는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옛날 옛적 인지의 숲이라는 신비로운 곳이 있었습니다. 이 숲은 보통 숲과는 조금 달랐습니다. 처음 숲에 발을 들여놓는 이들은 나무와 꽃, 그리고 동물들이 어지럽게 뒤섞인 혼돈 속에서 방향을 잃었습니다. 하지만 숲을 제대로 이해하고 그 속에서 길을 찾기 위해서는 특별한 인식의 열쇠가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이 열쇠는 마치 퍼즐 조각처럼 숲의 혼란을 조각조각 맞춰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주인공인 소년은 이 열쇠를 찾기 위해 긴 여정을 떠났습니다. 그는 특별히 호기심이 많고 상상력이 풍부해 인지의 숲에서 이상한 존재들과 끊임없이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한 번은 소년이 길을 잃고 방황하고 있을 때 숲을 지키는 괴짜 수호자 칸투스를 만났습니다. 칸투스는 소년에게 인식의 열쇠를 찾기 위해 먼저 반드시 알아야 할 지혜를 전수해 주겠다 했습니다. 칸투스는 소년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얘야, 여기서 보고 느끼는 것들은 모두 너의 감각이 일으키는 혼란일 뿐 진정한 이해는 너의 이성 속에서 태어나는 것이란다. 소년은 고개를 갸우뚱하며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하죠? 라고 물었습니다. 칸투스는 웃으며 내 안의 선험적 범주가 바로 그 열쇠란다. 이 범주들은 너희들이 이 숲을 이해하고 방향을 찾는 데 필요하지. 라고 설명했습니다. 칸투스는 소년에게 선험적 범주 중 가장 중요한 두 가지를 설명해 주었습니다. 첫째는 시간이다. 숲에 흐르는 시간의 리듬을 이해해야만 내가 왔던 길과 앞으로 가야 할 길을 깨달을 수 있다. 둘째는 공간이다. 공간의 질서를 이해함으로써 길을 찾을 수 있게 되지. 소년은 칸투스의 도움으로 자신의 안에서 시간과 공간의 개념을 되새겼고 그 범주들을 통해 새롭게 보이는 숲의 모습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소년은 각 나무와 꽃, 동물들의 위치와 그들 간의 관계를 배웠습니다. 마치 혼란스러웠던 퍼즐 조각들이 하나씩 정확히 맞춰지듯 숲의 모습이 명확하게 드러났습니다. 시간이 흐르며 소년은 숲을 안전하게 건너게 되었고 이제는 자신이 인식의 열쇠를 가지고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의 여정은 끝이 났지만 이제 그는 이 경험을 통해 자신의 세계를 이해하는 데 있어 새로운 눈과 지혜를 얻게 되었습니다. 이는 칸트가 이야기하는 인식의 구조, 즉 선험적 범주, 가 일상에서 우리가 세상을 어떻게 경험하고 이해하는지를 보여주는 재미있는 이야기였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정신은 단순히 감각적 경험에 매몰되지 않고 그 너머에 있는 구조를 통해 세상을 이해하게 됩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아테네의 그늘진 올리브 나무 아래서 철학자들의 대화가 한창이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열정적인 논쟁을 이끌던 이는 바로 아리스토텔레스였습니다. 어느 날 그는 제자인 니코마코스와 함께 걷고 있었습니다. 니코마코스는 철학을 갓 배우기 시작한 열정적인 청년이었고 그날도 아리스토텔레스에게 끝없는 질문을 쏟아붓고 있었습니다. 선생님, 세상 만물은 정말 목적을 가지고 있나요? 만약 그렇다면 왜 돌멩이는 그냥 그 자리에 앉아있는 걸까요? 니코마코스가 물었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미소를 지으며 잠시 생각하더니 반짝이는 눈으로 대답을 시작했습니다. 니코마코스야, 목적이란 눈에 보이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는다오. 모든 존재는 그 나름의 목적을 가지고 있지. 돌멩이는 우리에게 작고도 단순하게 보일지 몰라도 그 자체로 세상의 한 부분이며 그 자리에 있는 것에도 의미가 있다네. 아리스토텔레스는 잠시 걸음을 멈추고 근처의 작은 강을 가리켰습니다. 보게, 니코마코스, 저 흐르는 강물을 보게나? 이 물은 바다로 흐르며 그 바다는 다시 비를 만들어 땅을 적시는 생명의 순환을 이루지. 모든 것이 서로 연결되어 각각의 목적을 이루어가며 자연의 치밀한 균형을 만들고 있다는 걸 이해해야 하네. 니코마코스는 여전히 고개를 갸우뚱거리며 그런데 인간의 목적은 무엇인가요? 우리가 살아가는 참된 목적이란 무엇일까요? 하고 물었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깊은 성찰에 잠겼다가 답했습니다. 인간의 목적은 단순히 사는 것이 아닌 잘 사는 것이라네. 우리에게는 이성이 있지 않나?
이성을 통해 덕을 쌓고 궁극적으로 행복을 추구하는 것이 우리의 목적이라네. 물론 행복이라는 것은 단순한 쾌락이 아니라 자신의 본성을 온전히 실현하고 타인과 조화를 이룬 상태를 의미하지. 두 사람은 철학적 대화를 나누며 그날 하루를 보냈고 니코마코스는 이후 그의 삶의 목적을 더욱 명확히 하려는 다짐을 하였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의 가르침을 가슴에 새기며 그는 스스에게 주어진 이성이라는 날개로 덕과 행복을 향해 날아오르기로 한 것이었습니다. 그리하여 아테네의 올리브 나무 그늘 아래서 나눈 두 사람의 대화는 자연과 존재의 목적에 대한 깊은 이해와 함께 후대에까지 이어질 철학적 여정을 남기며 그렇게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이야기는 여전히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그것은 바로 세상의 모든 것은 무엇인가를 위해 존재하며 우리 또한 우리만의 참된 목적을 찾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